여러분, 혹시 시간여행 좋아하시나요? 오늘은 600년 역사가 고스란히 살아 숨쉬는 경주 양동마을로 떠나볼까 합니다. 양동마을은요, 그냥 평범한 동네가 아니랍니다. 월성 손씨와 여강 이씨, 두 뼈대 있는 가문이 대대로 살아온 양반 마을이죠. 넓은 안강 평야에 자리 잡은 덕분에 예로부터 부자가 될 터라는 이야기가 끊이지 않았대요. 조선시대 모습 그대로 보존되어 있어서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도 등재되었다는 사실. 정말 대단하죠? 마을 안으로 들어가 보면 높은 지대에 웅장하게 자리 잡은 양반 가옥들이 눈에 띄는데요. 미음자형, 튼미음자형 등 다양한 구조를 가진 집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 특히 무첨당, 향단, 관가정 같은 곳은 꼭 한번 들러보시길 추천드려요. 보물로 지정된 문화재들이랍니다. 양동마을은 단순히 옛날 모습을 간직한 곳이 아니라 자연과 조화롭게 어우러진다는 점이 더욱 특별합니다. 계곡을 따라 흐르는 물소리, 푸르른 산세, 그리고 고즈넉한 한옥들이 만들어내는 풍경은 정말이지 힐링 그 자체랍니다. 마을 곳곳을 거닐다 보면 마치 조선시대로 돌아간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선비들의 숨결이 느껴지는 고택에서 잠시 쉬어가며 우리 조상들의 삶과 지혜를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 경주 양동마을, 시간여행과 힐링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장소랍니다.